맛 좀 볼래? 맛 좀 볼래, 오감자.
노랗고 동그란 레모나 키튼. 맛있는 어린이 영양제 레모나 키튼. 경남제약. 아이들의 생각을 터뜨려주세요. 싱큐블럭. 호기심이 터지면, 상상력이 터지면, 생각지수를 키워주는 똑똑한 블럭. 생각이 톡! 싱큐블럭. 여기는 신큐.
최강전사 맥스맨이 메가체인저를 만났다. 메가체인저 파이어, 메가체인저 아쿠아, 메가체인저 스톰. 출동하라 전사들이여. 맥스맨 메가체인저 시리즈 한빛소프트. 최강을 향한 한판 승부. 코발트 블레이드, 크롬 제퍼. 박진감 넘치는 구슬대전 배틀 빌드맨. 상대방 공격을 피해 더욱 재밌게 흥미진진한 5가지 배틀의 세계 구슬대전 배틀 빌드맨.
삐딱해도 맛만 좋아, 머리 꺼도 맛만 좋아. 초코송이 삐딱삐딱삐딱삐딱 오리온 초코송이.
최고.
엄마한테 전화해.
8217.
아싸, 내가 이겼어. 야, 한 번만 더 하자. 엄마가 기다릴 텐데.
엄마한테 전화해봐.
8217
0817 선물 펑펑 대축제.
돈 없이 전화 걸 땐 8217.
콜짱
2004년 새로운 레고가 시작된다. 나이트 킹덤.
어둠의 기사가 쳐들어옵니다.
누가 왕국을 구하겠느냐? 마침내 전설의 기사들이 돌아온다. 신비의 방패를 찾아서 레고 나이트 킹덤.
악의 기사 블라덱이 왕국을 어둠의 성으로 바꾸고 있어. 방법은 하나야. 가자 기사들이여, 금지된 탑으로!
신비의 방패를 찾아서 레고 나이트 킹덤.
According to the government, neither of us exist.
12월 15일 그들의 엑스파일 세상에 공개된다.
인크레더블 12월 15일 대개봉.
코만도 특공대 빼앗긴 요새를 되찾아라. 육해공 침투작전 개시. 미사일 발사! 적진 속으로 침투하라. 적군은 완전히 포위됐다. 블록으로 만드는 무적의 전투부대 메가블록 코만도 특공대 요새 탈환작전. 자매품 파워레인저 브라키오 출시.